안녕하세요. 오늘은 필수 백삼십 강 성경 읽는 방법 여든한 번째 시간입니다. 그 땅에 엎드려져야 소리가 들려온다. 그 땅에 엎드려져야 소리가 들려온다. 여러분 편안하십니까? 여러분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재미있게 살아왔습니까? 기독교인이라고 절제하면서 살아왔습니까? 이제 와서 계산해보니 남는 게 있습니까? 밥값을 제대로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기 그 밥값에 대한 저울이 있으니까 어디 한번 달아봅시다. 여러분 각자가 달아보십시오. 남은 달아볼 수 없는 것이니까 개개인이 자기 것을 달아보십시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바울 사도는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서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절제의 삶을 산 바울 사도가 고백한 겁니다. 나 밥값 했는지 모르겠다. 두렵다. 그것도 매일. 밥값 계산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이니까. 밥값에 대한 계산은 밥상을 직접 차려준 분 몫이죠. 직접 밥상도 못 받아본 사람들이 밥값한다고 무슨 반찬이 어떻고 국이 어떻고 하고 온 그 세월이 천칠백 년 전이야.
먹어보지도 못해놓고 반찬 국 밥맛이 어떻다고 설교해. 그것뿐이냐? 천칠백 년 동안 사람들이 밥상을 직접 받지, 받지 못하도록 자기 긴 자신을 속이고 남을 속이고 가만히 있을 남의 비에 맞게 꾸민 달콤한 말과 이로운 조건을 내세워 깨는 말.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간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이십사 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이십오 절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이십육 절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고린도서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오 절까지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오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내 몸, 그가 몸, 바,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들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위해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방금 읽은 말씀의 초점이 자기 내면에서 직접 보든가 듣든가 둘 중 하나를 하고 말하라. 응? 자기 내면에서 직접 보든가 듣든가 둘 중 하나를 하고 남에게 이야기해라. 사도행전 이십이 장 육, 칠, 팔, 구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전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요 땅 하면 뭐요? 여러분 각자 하면 뭐요? 이거 간사가 빠진 거예요, 이거. 예? 엎드려져 사공구팔, 헬라어 코드 넘버 사공구팔. 들으니 소리 있으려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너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왜 못 들어요? 안에서 부르지 밖에서 부른 적이 없어서 나무 못 들어. 여러분이 소리를 들으면 여러분이 듣지 여러분 가족은 못 들어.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이 절로 삼 절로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똑같은 내용인데 읽어봅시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뭐를요? 도를. 도를 따르는 사람이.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 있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요 하늘도요 각자의 하늘입니다. 그래서 이 간사 빠진 거예요. 체크해놓은 거. 땅 앞에도 이 간사 딱. 이거 전부 다 엉터리. 이거 간사가, 간사가 빠지면 전부 다 공동의 하늘이 되는데 간사가 붙으면 특정인의 하나님이 되네요. 하늘이 되고 땅이 돼요. 땅에 엎드려져 코드 넘버 헬라어 사공구팔 맞죠? 같은 단어지. 들음에 소리가 있으리되 사울아 사울아 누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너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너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예수님의 소리는요 엎드린 자에게 들려. 그럼 엎드린 게 뭔데? 그럼 엎드리면 다 들리겠네. 에?
엎드려 사공구팔이래요. 그 땅 보니까 뭐요? 딱 앞에 간사가 딱 있지. 이거 없으면 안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 그, 저 성경을 저 번역하는 사람들이 성경이 뭔 줄은 몰라. 신학자가 알아. 지가 신학자면 신학자. 나는 박사학위 이야기할 때는 그래. 박사, 그 내가 하나님 앞에 받아가지고 하는 성경을 가지고 내가 논문을 쓰면 그 누가 번, 누가 사람이 사람이 심사를 할 거야? 어? 지가 내, 내가 적은 거 지가 처음 들어보는데 무슨 지, 누가 누가 누구한테 박사를 줄 거냐고. 어? 그러니까 뭐요? 신학 박사니 뭐니 이런 사람들 저거 전부 다 가짜거든. 왜? 저기 사람이 심사가 되는 게 아니야. 지금 제가 백육십 개 이상 했는데 이거 가지고 어느 신학자든 내가 가가지고 논문, 논문을 써가지고 주면 지가 심사를 어떻게 해요? 지가 모르는 건데. 응? 그 박사랑 전부 다 엉터리다. 에크토라누 하늘 안에서 밖으로 소리가 있는데 하늘도 그 하늘이야. 그냥 하늘 아니야. 그 하늘이라고. 여러분 다 여러분 개인 이름으로 딱 들어가야 돼. 간사에. 개인의 하늘은 여러분 이 성령님은 여러분 지성소 그 한정되어 있는 거야. 땅은 성소, 여러분 이, 이 땅에 응? 문에 성소에 여러분 이름이야. 여러분 이름. 어? 엎드려지는 게 뭐예요? 사공구팔 핍토 떨어지다가 나오는데 사사삼공 가니까 사공구팔이 있어. 사공구팔이 뭐요? 생명이 없는 몸, 시체, 폐허다. 그러니까 엎드렸다는 것은 뭐요? 땅에 엎드리면 사울의 그 마음이잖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그 해 에레츠잖아, 에레츠. 그럼 사울의 마음은 지 마음이잖아. 우리 마음하고 다르잖아. 우리 각자의 마음, 각자 마음이니까. 어때요? 그 땅이요.
생명이 없어졌을 때 소리가 들린다. 생명이 없는 몸은 뭐요? 점령자가 다 태워졌다. 속에 있는 익두스 어리석은 자들을 쫓아내고 나니까 그때야 소리가 들린다. 그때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들려. 어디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음성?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응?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십삼 장 오 절 뭐야? 고린도전서 십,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응? 그러니까 너희, 너희 믿음 안에 있는가? 뭐야? 여기 딱 나오죠, 이거. 믿음이 존재다 말이야, 이게. 믿음 안에나 이게 믿음은 바라는 것도 실상인데 딱 이게 간사가 딱 붙어. 전부 다 자기 딱, 딱 붙어, 이거. 그래서 이 간사 빼면 안 되는 건데 이거 전부 다, 다 뺐어. 그러니까 이해를 자기들이 원하면 빼는 거야. 이거 다 믿음은 바라는 데 실상이다. 너희는 믿음 안에 게 믿습니다. 이거 아니다 말이에요. 그렇게 존재니까 각자의 앞에 호 딱 붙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자에게, 각자에게 말씀하시려고 믿음이란 존재로 와가지고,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계신 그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땅에 있는 사울 안에 나타났었다. 여러분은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까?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이, 삼, 사, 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이 험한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돌을 박해하여, 예수님이 마가복음 이 장 이 절에 도를 전했잖아. 돌을 박혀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다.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누굴 섬겼죠? 유대교 조상들이 섬긴 여호와를 섬겼죠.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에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이었으나 사도행전 이십육 장 오 절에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다. 대단한 바리새인이요. 그제 바울이 사울일 때 대단한 종교의 바리새인이다. 빌립보서 오 장 삼 장 오 절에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말라기 삼 장 일 절 봅니다. 잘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여기 색은 똑같은 사람 같은 존재인데 성전이면 여러분이 성전이잖아. 우리 각자가 성전이잖아. 그럼 우리 각자 안에 주가 있으면 이 주 안에는 딱 이 뭐가 있어? 여기는 컨트롤 에프 십 하면 에프 십 하면 이런 게 나온다고. 요, 요게 전부 다 표들이라고. 요거는 입력 넣기 이라면 요 딱 써. 빨간 걸로 표시를 하면 제일 정확하지. 뭐가 없어. 이게 그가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무슨 말을 하겠죠? 딱 보라고.
해 나오지 이거. 주가 해 아돈, 이 아도나이 할 때 그걸 아도나이, 아돈 할 때 해 아돈 딱 개인 거 딱 나오는 게 이 개인 거예요. 이게 지성소가 아니고 성소 이야기잖아. 여러분 각자가. 여러분 각자가 성전이니까 이 주가 만군의 언약의 사자로 올 때는 지성소하고 성소에 온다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사울은요, 유대의 종교가 있을 때에 그냥 아돈 주를 섬겼지 해 아돈을 섬긴 적이 없어. 그런 해 아돈은 가상의 인물이야 이거. 야, 그, 저, 그냥 아돈은 가상의 인물이고 해 아돈은 우리 각자 전부 다 안에 있는 해 아돈이야. 응? 그러니까 다른 사자를, 언약의 사자를 섬긴 거요. 근데 어느 날 뭐야? 그 땅, 그 땅, 해 에레츠, 그 땅 마음속에 있는 것들 다 시체가 되니까 뭐요? 진짜 언약의 사자가 자기 개인한테 나타난다. 여러분도 예외가 아니다. 번역 성경 보고 이때까지 신앙생활 한 사람들은 전부 다 아돈은, 아돈을 섬겼단 말이야. 아돈을. 사울과 같은 처지라고. 사울과 같은 처지라는 말은 기독교 조상의 전통에 따랐지 해 아돈, 그 아돈의 음성은 단 한 번도 안 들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직접 듣지 않았으면서도 들었던 것처럼 열심히 때 자기도 죽이고 남도 죽인다는 말입니다. 간사를 빼고 번역한 성경전서를 보고 예수를 외치는 자들의 그 예수는 다 가짜라고. 응? 예수는요, 그 예수라고 딱 명시가 돼 있어. 왜? 각자 안에 그 명시. 그냥 예수 아니라고. 여러분 각자의 그 예수지 그냥 공동의 예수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성경 전서에 기록된 하늘과 땅도 공동의 하늘과 땅이 아니라 인류 개개인의 그 하늘과 그 땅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다른 예수가 나타납니다. 고린도서 십 장 사 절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그 예수만 말씀을 하시지 그냥 예수는요 말씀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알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천칠백 년 동안 그 예수를 만난 적이 없으니까 전부 다 성경 육십육 권 남이 들은 듣고 기록한 그걸 갖고 지금도 오늘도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따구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죽을 때까지 여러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말이에요. 잘 기억을 하시라고. 오늘 말씀이 짧아도 이거는 오늘 또 기억을 하시라고. 저번 시간도 또 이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음성을 직접 여러분 안에는 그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소리를 직접 들어야 밥을 먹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 음성 안 들어놓고 반찬이 어떻고 국맛이 어떻고 그거요 밥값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왜? 밥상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밥값 지불하는 하나님도 없어. 그는 가상의 예수고 가상의 하나님이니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원고가요, 저에게는 밥상이요. 여러분은 여러분 밥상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밥값 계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남의 소리는요, 한 달이 걸쳐서 듣는 음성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음성이 들려오면 다음 말씀을 매일 생각하십시오. 고린도서 구 장 육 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폼 재지 말고 겸손해야 됩니다. 남이 나보다 낫다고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나보다 못난 사람이 어디 있냐고 그 생각으로 살아라고. 나보다 다 잘났어. 남을 높이는 마음으로 돌아가야 된다 말이에요. 들은 소리는, 남이 들은 소리는 자기가 들은 소리 아닙니다. 자기 소리 또 내 소리, 내 속에서 들려오면 그 소리는 또 주님의 소리지 내 소리 아니니까 폼 잴 일이 없어. 소리가 들려와서 내가 전하는데 뭐가 폼 잴 게 뭐 있어. 그때부터는 어깨가 천근만근 같아. 발자국 잘못 남기면요 뒤에 따라오는 사람 다 죽어. 천칠백 년 동안 다 죽었어.
제일 작은 것 하나, 그라는 간사 하나 뺀 바람에 천칠백 년 동안 사람들 다 죽었어. 왜? 그 발자국 따라가다가. 그라는 간사 하나가, 그라는 작은 간사 하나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는 기억을 꼭 하시고 항상 그를, 그를 찾아서 여러분의 이름을 탁 각인을 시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말씀 공부하신다고 수고 많았습니다.